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A3 소울링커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의 어떻게 보면 핵심 요소 중에 하나이죠. 근데 은근히 이게 가면 갈수록 시스템적으로 좀 복잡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걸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추천부터, 영웅 소울링커 추천부터 어떤 식으로 육성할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제 소울링커 추천부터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전설은 좀 뺄게요. 전설은 이거 사실상 가기 힘들잖아요. 진짜 핵가금러 아닌 이상은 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영웅 기준으로, 영웅 7성 기준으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격형부터 이야기하자면 가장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센이에요. 그냥 얘가 가장 평타이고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센 나오면 잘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나는 좀 PVP를 좋아한다라고 하시면은 헤카미오네가 PVP에서는 좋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PVP에서 되게 좋을 것 같은 페로몬드 같은 경우에는 PVP보다는 PVE에서 좋습니다. 얘가 이제 광역 기절을 가지고 있어서 PVP에서 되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상 좀 딜량도 아쉽고 해서 PVP보다는 얘가 이제 궁극기가 회피력을 낮춰주는 부분이 있어서 회피가 낮아지게 되면 데미지가 되게 많이 잘 박히기 때문에 오히려 보스를 잡는데 되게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PVE에서는 페로몬드가 더 좋고, 그리고 PVP에서는 헬카가 좋다. 그리고 가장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센이 가장 무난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격형은 다 웬만하면 쓸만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어형 같은 경우에는 한 명을 제외하고는 그냥 쓰레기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운이 나쁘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그 중에 한 명입니다. <laughs> 우선 가장 좋은 이제 방어형 소울링커는 에로피아가 가장 좋아요. 얘가 진짜 방어형에서는 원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얘 나오면은 그냥 아, 감사합니다라고 하면서 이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칸트 같은 경우에 PVP에서는 좀 좋은데, 사실 PVP에서는 에로피아도 나쁘지가 않아가지고 굳이 칸트가 쓸모가 있냐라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칸트 같은 경우는 빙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게 보스 잡을 때 되게 안 좋아요. 그러니까 보스 잡을 때 계속해서 좀 때려주면서 궁극기도 사용을 해야 되는데, 궁극기 사용하면 빙의가 되다 보니까 그래서 얘가 이제 스테이지 미는데 상당히 좀 불리한 그런 이제 소울링커 중에 한 명이고, 아마뉴 같은 경우 딜 자체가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탱커 역할만 해서 그렇게까지 고평가를 받고 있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쓰레기까지는 아니지만 잘 사용이 안 되는데 제가 나왔네요. 진짜 열받게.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지원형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을 제외하면은 이제 한 명만 좀 안 좋은 그런 상태인데, 우선은 이제 베니오는 원래는 그렇게까지 평가가 좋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요즘 들어서 고평가 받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 물약바다 스킬 때문인데, 물약바다가 이제 피해량을 감소시켜줘가지고 보스를 잡는다든지, 그리고 요즘에는 워낙 다들 망자 2층에서 사냥을 하는데 망자가 아프잖아요. 거기에서 버텨주게끔 만들어준다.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베니오네가 가장 고평가를 받고 있는 상태이고, 나와준다면은 이 물약바다를 이제 사용하셔가지고 이제 활용을 해주시면은 아주 베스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초타링. 초타링은 말이 필요 없는 지원형 소울링커 중에 한 명이죠. 광범위하게 이제 공격력도 증폭시키고 공격력 증폭량이 엄청나기 때문에 인기가 되게 많고, 반감 효과도 있고, 거기다가 이제 궁극기의 효율도 워낙에 좋아가지고 초타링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지원형에서 원탑인데, 근데 요즘에 이제 망자 2층이 인기가 많아지게 되면서 베니오네의 인기도 상당히 높아졌다. 그래서 두 명 중에 한 명만 나오면은 당연히 그냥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혹시라도 이 친구가 나왔다, 티에리스가 나왔다 그러면은, 눈물을 흘리시면서 <laughs> 그나마 좀 괜찮은 스킬을 찾는다면은 이제 반감시키는 거, 이게 좀 그렇긴 한데 워낙에 구려가지고요. 얘 나오면은, 근데 제가 지금 이제 완전히 3대장으로 <laughs> 쟤 나오면 진짜 소울링커 다 부셔버릴 거야. 내가 이제 한 명 남았거든요, 칠성이. 그래서 과연 누가 나올지 좀 궁금한데, 아무튼 간에 지원형에서는 이렇게 이제 추천을 받아서 사용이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 소울링커를 그럼 어떻게 해서 이제 육성을 할 수 있냐, 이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좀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페로몬드를 기준으로 이야기를 할게요. 페로몬드 같은 경우에는 공격형이기 때문에 물공으로 많이들 인식을 하세요. 그러면서 하는 실수가 뭐냐면은, 장갑도 종류가 있는데 물공을 올려주는 게 있고 마공을 올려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걸 물공으로 착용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페로몬드는 마공하는 애인데 거기에 물공이 들어가면 그 의미가 있을까요? 그래서 이런 걸 좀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지팡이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격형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이제 검으로 되어 있거나 이제 지팡이로 되어 있는데, 검으로 되어 있으면은 이제 물공이고요. 지팡이는 이제 마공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확인을 하셔가지고 장비도 거기에 맞춰서 착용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페로몬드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마공이 올라가는 거, 그리고 이제 당연히 망토도 마방이 올라가는 거, 그리고 이거 착용도 당연히 마공이 올라가는 걸 착용을 해주셔야 되겠죠. 여기다가 이런 이제 물공을 올려주는 거 착용하면은 의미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주의하셔가지고 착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스킬들을 조금 교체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처음에 딱 보면 스킬이 5개가 있다 보니까 그 스킬들을 번갈아가면서 쓰나? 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게 아닙니다. 그 5개 중에 하나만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얘처럼 페로몬드처럼 스킬이 비슷비슷한 애들은 바꾸지는 않으셔도 되지만, 초타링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 스킬이 효율이 좋아요. 불의 기운이라고 해서 이게 이제 13초 동안에 장난 아니죠. 24%를 올려주기 때문에 진짜 갑자기 뻥튀기가 됩니다. 공격력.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변경을 통해서 변경하실 경우에는 다이아 50개 들어가거든요. 지금 동행 중이라서 못 바꾸는데 잠깐 이걸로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변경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블루 다이아로도 가능해요. 그래서 교환을 하셔가지고 제일 좋은 그런 걸로 바꾸셔야 되고, 그리고 지원형 같은 경우 이런 스킬들이 있기 때문에 이 스킬들을 계속해서 사용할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얘가 지금 마공을 하거든요. 마공 같은 거 올려주시면 안 되고 이런 거를 올려주셔야 되겠죠. 일반 스킬의 쿨 타임 감소. 그래서 쿨 타임 감소돼야지 일반 스킬을 더 자주 사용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식의 부분들을 조금 확인을 하셔가지고 그때그때 조금 바꾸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 거기에 따라 또 중요한 게 있죠. 특성 룬. 이 특성 룬 같은 경우에는 내가 뽑은 동행하고 있는 이제 애드의 이제 특성 룬이 이제 전투력으로 좀 환산이 돼가지고 캐릭터에 또 도움을 줘요. 그래서 특성룬 같은 경우에도 잘 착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보통 이제 특성룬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착용하는 게 이런 물리관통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명중이라든지, 그리고 옆에 보시면 방어력이라든지, 그리고 치명타 성공, 그리고 이렇게 이제 물공 같은 거를 올려줍니다. 근데 이게 좀 문제가 뭐냐면 제 이제 초차링이 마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확인을 하셔가지고 바꿔주실 필요는 있는데 제가 없어가지고 급한 대로 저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전투력을 좀 많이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이제 특성룬 위주로 장착을 하셔가지고 레벨업을 꾸준히 하시게 되면은 소울링커의 어떻게 보면은 전투력도 상승이 되지만 캐릭터의 전투력을 상승시키는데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꾸준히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저런 아이템들 도대체 어디서 얻냐? 상점에 가보시게 되면 배틀 로얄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서 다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울링커 장비도 사실 수가 있고, 그리고 스킬 레벨업 하는데 필요한 토파즈 상자도 사실 수가 있고, 소울링커 특성룬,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패시브 상자도 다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배틀 로얄을 계속 해야 된다? 당연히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배틀로얄 꾸준히 5판 하셔가지고 그 포인트를 통해서 저런 것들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소울링커가 더 이제 성장을 하게 되면서 캐릭터 그 이제 플레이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은 조금 더 쉽게 A3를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A3 소울링커 관련된 이야기 해보았는데요. 좀 많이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